이쁘냐. 어, 아니 유채꽃도 유채꽃이지만은 이 자체에 있는 하도굴의 꽃이잖아. 그래 안 그래 여보? 어? 될 수 있는 대로 그 안 그래도 관절도 별로 안 좋은데 저 밑에 거기 공기 안 좋은데 가가갖고 우리 시끌벅적하게끔 스트레스만 받지는 말고 저 공기 좋은데 야 이곳이 얼마나 공기가 좋아. 어 그럼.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이왕 슬슬 나왔으니까 어, 나도 이제 슬슬 돌리고 돌리고도 한번 하고 잉? 어, 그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나가 그 부채 춤을 내가 한번 했거든. 근데 된장 그래 세 명 앉혀놨고만은 한, 그 한 스무 명이 훅 내려가 버리고, 야, 벌띠처럼 있지? 확 올라갔다가 나비처럼 있잖아. 아무 소리 없이 그래도 어디로 갔는지 몰라. 어, 야, 왜 이런 판국인지? 응? 그럼 이제 슬슬 한번 할게. 영수가 거기서만, 아이고, 그래, 미안해. 어, 내가 좀 내려가서 갈게. 어, 그래. 어, 아니, 이쪽으로 좀 와갖고요. 어, 이바구는 집에 가서 이바구 좀 하고, 잉? 어, 커피, 아니, 그 음료수 주는 것 좀 마시고 그래라. 어, 그럼. 그리고 디저트는 알지? 그럼, 이제 이쪽으로 와갖고, 자, 슬슬 한번 또 스트레스 한번 또 풀고, 그리고 아직까지 어, 아침밥도 제대로 못 먹고 왔다 가시는 분들은, 자, 옆에 다들 한번 또 이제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저 황토 음식관 안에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뜨끈한 그래도 국밥부터 해갖고, 오늘 같은 날은 이것도 한 잔씩 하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분위기도 좋잖아. 이런 노래도 있지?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오냐 오냐. 준비는 돼버렸나? 돼, 준비는 나는 다 돼버렸어. 근데 관객들 여러분들이 준비가 안 됐는 것 같네. 자, 그러면 스스로 한번 시작 한번 할게. 다시 한번 더 정신 차리고 나만 보고 차렷 경례. 어이 차야찬찬 치리리다 샤 치리타리 치치지지 차라지지지 세월아 어디 있느냐. 내 청춘 여기에 두고 쉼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밀려가는데, 아하! 정신아 어디 있느냐. 아하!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 기대도 있네. 내 모습만 석양하구나. 아하! 사랑은 인생살이도 좋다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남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어머 세상에나. 어머, 눕고 싶은 부위 아무 데나 넣어주시고 만지고 싶은 부위 아무 데나 한번 어머 사랑해. 세월아 어디 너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기대고 있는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좋다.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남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한 번 더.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차렷 가슴 맞추고 형님. 와, 도도 돌도 말고 오늘 같은 날만 되면 얼마나 좋아. 와, 엊그저께 요 시간에 왔는 사람들은 다들 목만 때리고 있더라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게끔 있죠. 다들 눈만 있지? 이렇게끔 하고 있는데, 야, 오늘은 진짜 음악을 들을 줄 아시는 분들 수준이 참 이게 월등하게끔 다들 한 번 더 들을 줄 아시는 분들이 오셨는가 봐. 근데 들을 수 있는 대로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비아그라를 먹고 왔어. 뭐 힘을 주체를 못 하겠어. 그런데 될 수 있는 자리에 좀 앉아주고 그래. 나 지금부터 이제 홀딱 쇼부터 시작해갖고, 어머니! <laughs> 왜 나를 하셨나요? 이놈의 가시래야. 내가 널 놓고 싶어서 나냐?
누가 비가 올라탔으나 하는데 그 공연도 한번 보여주고 할게. 아니 우회된 파국인지 있지? 아니 나는 그래 공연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근데 서가 있는 너희들은 아니 그, 아니 그 저 공연 볼 준비가 안 돼 있는가 봐. 좀 앉아갖고 구경도 한번 하고, 어 그럼 한번 봐. 야 역시 사회생활을 참 잘했는 것 같아. 어 그럼 야 한, 야 진짜 오늘 그쪽에도 있지 자리에 아니 그 저 저 앉기 싫으면은 한 다섯 발짝만 앞으로 좀 당겨줘. 그러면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맞지? 그럼 그럼. <laughs> 그래서 나 지금부터 이제 홀딱쇼 한번 할게. 자, 홀딱쇼 하고 내가 올해 나이가 구십하고 여덟이요. 치매도 있고 관절도 별로 안 좋네. 근데 나가 이제 딱 주어질 수 있는 시간이, 아니 그 내 시계 좀 줘봐봐. 야, 내가 엊그저께 내 백화점에 가고 시계 하나 탁 장만 하나 했거든. 내 시계 한번 볼래? 이야, 시계, 시계 끝내줘 끝내줘. 이거 명품이거든. 어, 한번 봐봐. 아, 이야, 진짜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제 오늘 처음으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처음으로. 어. 장갑을 봤지? 최소한 나 정도는 대줘야 돼. 와, 나 그런데 야 이거 거꾸로 했잖아 이 바보야. 씨. 자 그러면은 아, 지금 지금 몇, 몇, 몇 분이요? 아, 삼십오 분? 그러면은 딱 열한 시까지 있잖아. 느낌 있게끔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이쪽 동네가 문제야. 이쪽 동네가. 오케이? 야 한번 봐봐. 한번 수준 얼마나 좋아. 그 학교로 치면 이제 대학교 출신이고, 아니 이쪽에도 한번 따라 한번 해봐. 오케이? 아 이쪽에는 고등학교 출신밖에 안 되네. 자 저쪽 뒤에 그 뿔주먹에 서는 너들 오케이? 아 이거 초등학교 수준인 것 같아 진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홀딱쇼 한번 할게. 그러고 아까 전에 말했잖아. 자 부르자는 옵니다 하고 오늘 드라마부터 시작해갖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한번 보여줄게. 다시 한번 차렷! 정신 차리고 나만 보고 가슴 받치고 경례. 자! 자, 세게 더! 아사! 자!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좋구나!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고 통곡한 소용있나요? 같이도 사랑이라 하던 것을 오세요 오세요 부탁 빨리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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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을 주는 남서의 눈물. 자, 중간 리듬 박수. 어이, 자, 좋다. 어이, 아하, 가자. 차라리 디리리 찬찬 차리리라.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가신. 자자자, 어이, 그렇게도 정을 주며 취약했던 사람이. 가보자. 어디가? 야, 일본아, 오늘 로또 보고 당첨됐다. 어, 오늘 소리 그 뒤에 자꾸 한번 좀 내려줘. 나도 사람을 가려가면서 하거든. 어, 야, 고마워. 박수 열심히 쳐줘갖고. 이? 가더라. 아침 멀리 가더라. 아, 아, 숨을 주며 남사의 눈 가자! 아직, 아직 두 시간 못 해야 돼, 두 시간. 야, 얼마나 깜깜하냐. 나 미치겠네, 진짜. 자, 가자! 어이! 차라리리라. 자, 이쪽아, 이분아, 그 자꾸 좀 내려줘. 차라리리리리 단단 차라리리라. 아하! 잘 찾아가라. 겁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들이 좋더라. 가자! 이제부터 겁나게 살 거야. 괜찮지? 깜찍하지? 까먹고 싶지? 아, 그 노래 아니요? 여기 보지 말고 여기를 봐. 다들 여기 본다고 정신이 없어 진짜. 아, 어. 후딱 와, 빨리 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후딱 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좋다! 겁나게 살 거야. 자, 웨이브! 아이고, 허리야. 나가 그래 이만큼 열심히 안 해. 와! 좋다! 이쪽 동네! 와! 자! 자! 자!
사랑이라. 좋구나. 겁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떠나는 인생 맞춰도 돼, 맞춰도 돼. 천년을 살아도 내 사자, 백년을 살아도 내 사자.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어이! 이제부터 겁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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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어서와 빨리 와. 자네가 해줄 거야. 웃다와. 어서와 빨리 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웃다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한 번 더! 겁나게 살 거야. 차렷! 가슴 맞추고 경례! 우와! 그럼 아무쪼록 오는 정이 있으면 가는 정이 있는 법이요. 아이고, 박수 치시는 우리 사장님, 사모님, 이모, 고모님, 오라버님들 아무쪼록 하시는 일마다 사업 번창하시고 가정에 웃음대동하시고 소원성취하시고 벼락을 맞더라도 돈벼락 맞아버리시고 박수 치시는 너희들은 지구속에 가든지 말든지 가다가 착 자빠져버려갖고 이마판을 깨져버리든지 눈깔 티 나오든지 말든지 사장님, 사모님 모르게 바람 한번 피우다가 지지고 뽀고 싸우든지 말든지 다음 주 월요일날 법원에 가갖고 이혼 도장을 찍든지 말든지 이 앞에 있는 할매는 더더군다나 신경 쓸 필요도 없네. 다시 한번 더 차렷! 가서 맞추고! 경례. 참 한번 봐봐. 야, 그러고 잠깐만 있어보면 내 숨 좀 돌리자, 숨 좀. 야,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래. 우와, 세상에나. 야, 그리고 어휴, 어휴, 어휴. 아, 야, 야, 그런데 가면서 봐봐. 야, 지금 시간이 있지? 열 시 사십삼 분이거든. 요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면은 딱 이제 엿먹기 딱 좋은 시간이요. 어, 우리 깔끔하게 엿 한 번만 먹고 시작하면 안 될까? 그 입장료라고 생각하고.